자, 어디 왔나요?
<laughs> 인사 안 하고.
아, 인사, 그쵸.
<laughs> 안녕하세요. 제시카 홈쇼핑의 제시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일단 오늘 더우니까 안으로 집으로 들어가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게 1층 집인가 2층 집인가요?
2층 집이고요.
2층 집.
레인보우 큰 교차로는 지금 하시엔다하고 레인보우 이 중간 어딘가에 있는 residential area에 있는 지금 커뮤니티인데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지금 오랫동안 비어져 있었던 땅을 지금 커뮤니티로 개발을 하고 있어서
다른 데랑은 좀 다르게 조금 뭐 빨리빨리 짓는? 약간 그런 데인 것 같은데.
이제 builder는 DR 홀튼인데요. DR 홀튼이 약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보여드릴 커뮤니티는 Express라고 해서 이렇게 Express, 빨리빨리 지어서 <laughs> 이제 빨리빨리 짓는다는 게 이제 막 짓는다는 건 아니고 이제 손님들이 고를 수 있는 그 옵션을 최소화하고 간소화시켜서 Pre-build.
Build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입주하고 약간 이런 형식인 거죠.
그쵸. 근데 이제 예전에는 고를 수 있는 폭이 뭐 한두 가지 정도에서 고르는 거였는데 요즘에 이제 마켓이 하도 움직임이 빠르다 보니까 지금은 아예 builder가 pre-select를 해서 다 지은 상태에서 바로바로 이제 bid <laughs> 형식으로 네, 그렇게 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자동차가 하나씩 옛날에 옵션을 고르다가 뭔가 풀옵션 어느 정도 이제 옵션을 다 맞춰놓은 상태에서 추가로 몇 개만 바꾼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번 주 그리고 지금 요 근래에는 그마저도 고를 수 있는 지금 그 선택권을 전혀 없고
그래서 이제 build 지어주는 대로 거의 setup이 돼 있는 거죠.
그대로 네. 지금 들어온 이 커뮤니티는 이 모델은 2665 square feet이고요. 방이 5개까지 가능한 게 아니라 그죠?
그것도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 골라야 되는 거죠.
네, 방 5개에 화장실이 3개, full bath가 3개. 네.
자, 일단 부엌 먼저 보여주세요.
네. 사이즈가 2660이면 굉장히 큰 집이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지금 open floor, 주방에서 거실까지 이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고 사실상 거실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 이렇게 딱 연결이 되어 있어서 튀어 보이는
살짝 궁금한 게, 그러면 지금 이 캐비넷도 좀 좋아 보이는데 이런 게 다 옵션인 건가요? 아니면 옵션이 없는 거니까 다 이대로 나오는 거죠 지금?
네, 그대로. 지금 이 돌 색깔만 지금 두 개가 있는데 그것도 저희가 고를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집을 지을 때마다 builder가 이 집은 이 색으로, 이 집은 저 색으로.
들어가 있는 것 중에
근데 베이스 이제 캐비넷은 지금 똑같은 컬러에 똑같은 종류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Soft close. 어? 들어?
이건 아닌데?
이거는 soft close. 위에는 soft close인데 밑에는 soft close가 아니네.
Soft close 맞는 것 같은데?
얘는 아니지. 이건 아니지.
해봐. 근데 여기
맞나? 모르겠다.
안 닫히는 게 흠이긴 한데
<laughs>
여기 56만 1000불인데 네, 여기에 지금 들어가지 않는 건 appliance, 냉장고, washer dryer는 들어있지 않고 요런 싱크, 이런 water 정수기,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faucet.
56만 1000불 풀세트로 다 되어 있는 자리가. 요런 건 다 들어가 있고
다른 뭐 KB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옵션이죠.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뭐 낫네 차라리 어떻게 보면. 이건 팬트리. 오케이. 진짜 이게 조금 living room이 조금 작아 보이긴 하다. 약간 뭔가 근데 또 그렇게 작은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이쪽이랑 저쪽이랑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서 그런, 이게 한번 벽을 가려가지고 작아 보이는 것 같은데 파티션이 잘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벽이 있으니까 여기가 가려져가지고, 우리가 보통 이게 뚫려 있잖아. 그러니까 집이 더 넓어 보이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조금 안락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나빼? 이것도 파티션을 좀 좋아하는 사이즈로 봤을 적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천장도 높은 편이고
1층에 방이 있나요?
네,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den으로 쓰실 수도 있고 이제 엑스트라 방으로도 쓰셔도 되고.
뒤쪽이 방인가? 그렇네. 네, 저게 다 캐비넷이 있으니까 방으로 써도 되고. 사이즈는 나쁘지 않은데요?
이렇게 washer dryer는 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Washer dryer. 아, 이건 좀 별로네. 2층에 있을 때.
여기는 full bath, 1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 샤워하실 수 있는 bath가 있고, 네, 이쪽은 garage, 들어오면 coat closet.
Full bath가. 오케이, 위로 올라가서 볼까요? Garage. 창고. 오케이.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에 방이 4개가 되어야 되겠죠?
사진도 주는 건가요?
아니요. <laughs> 예, 곳곳에 이제 수납 공간 좀 있고 마스터부터 볼게요.
여기가 master room. 오, 사이즈 괜찮네.
마스터 사이즈 좋네요.
오, 사이즈 좋다.
이렇게 master bedroom에 이렇게 ceiling fan도 이렇게 포함된 금액이고, 보통은 네, pre-wire만 해주고 ceiling fan은 별개인데 ceiling fan이 딸려 들어오고, 이제 이게 뭐 우와 할 정도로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냥 아기자기하게 <laughs> 식구들 많으신 분들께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오, ceiling fan까지 다? 그쵸? 네. 옷장도 큰데?
오, 옷장 엄청 크다. 옷장이 엄청 큰데요.
네. 여유롭네, 이 정도면.
이 똑같은 2층 모델이 지금 얼마에 나왔다고요?
56만 1,000.
56만 1,000. 일단 가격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여기 위치가 이제
스프링밸리가 이제 시작하는 그쪽 동네죠.
그쵸, 스프링밸리랑 약간 저 사우스웨스트로 넘어가기 전 그 정도 중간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레인보우. 이쪽 방 사이즈 진짜 좋네요.
이게 방 사이즈.
이 침대가 애기 침대가 조금 작기는 한데 그거 감안해도 <laughs>
자, 이게 침대는 약간 페이크다. 침대는 페이크.
사이즈 괜찮은데요.
그런데 저기까지 막는다 그래도 지금 어차피 저 정도 막을 거니까.
사이즈 좋은 것 같아요.
이 유리창이 커서 좋다.
<laughs> 그렇지만 옆집하고 <laughs>
아, 이쪽하고 뭐.
사이즈 요거 되게 괜찮고. 다음 방.
아, 방 사이즈들이 다 좋네.
방 사이즈를 진짜 좋게 잘 뺐네요.
아, 이게 침대가 작은 게 페이크이긴 한데, 그렇다 그래도, 그쵸, 여기까지 나온다 그래도 옆에 놓고 그러면 여긴 게이밍 존.
<laughs> <laughs> 요즘 방들이 침대 놓고 다른 가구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조그맣게 나오는데, 오, 이 방은 더 커.
오, 이거는 약간 응접실로 쓸 수 있는 방.
<laughs>
이거 약간 den이네. 이거는 저기 없어.
로프트, 거의 로프트.
로프트네. 그런데 로프트 방이네. 이거는 문을 떼서 그냥 로프트를 쓰면 되겠다.
문이 있어도 좋고. 아니, 이 모델은 방 사이즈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네요.
아, 이게 딱 봐도 작네. 근데 유리창문이 크니까.
이게 저희 typical 9x9 정도 되는 사이즈.
그렇게.
방 사이즈가 커서
방 사이즈가 좋은데? 여기는 화장실. 이게 지금 방이 몇 개가 여기 화장실 하나를 쉐어하는 거지?
방이 4개가.
방 4개가 화장실 하나. 그러니까 이거는 빼고 그럼 3개. 저거는 내가 보기에 방으로 카운트하기 좀 그렇고 저거 로프트까지.
그런 것 같아요.
네.
저거까지 방으로 치면 사실상 6개죠. 밑에까지 합쳐서.
그쵸. 네. 그러면 여기 전쟁이에요.
<laughs>
화장실 전쟁. 그러면 그냥 일단 방 3개.
보통 방이 5개인 데가 화장실이 조금 전쟁이 <laughs> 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여기 다 산 애들인가 봐. 방이 6개나 있어.
마케팅. 아이들이 5명이시라면 <laughs> 이 집으로 오세요.
사이즈가 괜찮네. 이 1층 보고 위에가 어떨까 싶었는데 1층에도 방이 있고 위에까지 했는데 다시 봐도 또 괜찮은데 그러면?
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1층이 마음에 들면 2층이 아, 너무 비좁아 막 이런데, 사실 방 사이즈가 작았으면 아, 너무 비좁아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방만 들어갈 때마다 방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전혀 이렇게 미로처럼 생긴 그 골목이 전혀 흠으로 다가오지가 않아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는 가격도 괜찮고 요즘 같은 분위기에 딱 적당한 좀 한 4 식구, 5 식구, 4 식구, 5 식구 정도가 살면 되겠다. 그 정도 되는 가족.
이렇게. 그러면 또 다음 모델로 들어가 볼게요.
다음 모델로. 오케이.
<laughs>
아, 여기 딱 조금 작다.
색깔 훨씬 작게 밝게 나네.
훨씬 아담해.
지금 이 모델은 지금 당장 분양이 나오는 매물은 없는데 이제 모델 하우스니까 일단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마당.
아, 아까 지금 아까 그 모델만 나오고 이 모델은 안 나와요?
네, 아 지금은요. 네, 이제 계속 짓고 있으니까 다 지어지는 대로 이제 또 다음 매물이 나와요.
아, 오케이. Close. 작지만 아담한, 여기가 지금 1800 square feet이니까 저걸로 따지면 1층에 한 1000 square feet, 위에 800 square feet 약간 이런 느낌이다. 아, 오케이. 그럼 방이 몇 개짜리예요, 이거는? 이거는 바로 위로 올라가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공간이 딱 보니까 아담해서 위에 방이 어떻게 빠져나오냐가.
1층에 powder room 하나 있고
오케이.
여기가 garage에서 들어오는 거고 돌아서 2층에 이제 작은 사이즈 로프트 있고
이제 로프트 있고, 일단 방이 좌우로 나눠진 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방, 이쪽에 master room, laundry 는 위에 있고, 이것도 좋아.
Laundry room master bed 바로 옆에 있고 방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졌는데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게 뺀 것 같아. 지금 master room 사이즈가 일단은
이렇게 화장실 더블 사이즈
이건 지금 나온 게 없다는 거죠?
여기도 네, 곧 뭐 또 계속 나오는 거니까 아직
이건 나오면은 얼마에 나오나? 아까 걔보다 좀 싸게 나오겠죠?
생각에는 그래도 50만 불 초반에 나오지 않을까.
아, 왠지 저쪽 거를 먼저 팔고 이쪽 게 저쪽 거랑 가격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저번 주에 나왔던 매물이 48만 불 정도에 나왔던 걸 본 것 같은데 금액이 계속 바뀌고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share하는 화장실
방이 몇 개요?
3개, 조그만 방이 3개.
와, 방 3개? 따다닥.
그러니까 여기는 좀 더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 뭐 미취학 아동들 데리고 있는 이제 작은 집, 작은 식구가 아직은 조금 작은 family를 타겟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기숙사 분위기인데?
<laughs> 뭐 아까 2600짜리도 사실 뭐 기숙사라고 하면 기숙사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방 3개 이렇게 따닥 붙어 있는 거 여기 유학생 받아야 될 것 같아. 뭔가 <laughs> 느낌의 유학생 방 1, 2, 3 해서
유학생도 화장실 하나에 <laughs>
화장실이 하나라서 싸울라나? 그쵸? 좀 화장실이 싸우게 생겼다.
자, 딱 사이즈. 여기가 되게 그래도 좀 사이즈 실용적이게 빼긴 했다. 로프트까지 있으니까 이게 차라리 좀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저 구조보다. 저거 조금 더 시원했는데 이 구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금액이 괜찮다면.
금액만 좋게 나오면. 여기 이 창고 두 개 요거보다 좀 큰 화면 저 유리창으로 바꿔주네.
또 이제 마지막 1층 집.
오케이. 어? 쏘리.
Hi. 자,
이거는 1층 모델. 가구가 없네.
1층 집. <laughs> 가구를 못 구했거나. <laughs> 이렇게 여기는 이제 1층 집 모델홈인데 사이즈가 1830, 1825 square feet이고요.
1825.
네.
아, 어떻게 보면 이것도 괜찮다.
이제 1층 집 ranch 스타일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집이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사실.
그러니까요. 지금 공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예.
조금 아쉬운 게 창문이 조금 없어가지고, 창문이 작고 없어서.
작아서.
여긴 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빌트인으로 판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새 집들 고르는 거 보시면 보통 한 9, 9개월에서 한 12개월 정도 걸리니까.
이게 여기에 창문이 더 있어야 되는데 창문이 없네. 여기가 창문이 없으니까 어두워 보여.
근데 그렇기도 한데 일단 이쪽이 지금 TV장이 더 있고, 이렇게 딱 이 정도 사이즈.
여기 차도 있으니까 우리 뒷마당 먼저 조금 볼까? 오케이. 뭐 수영장이라는 거 넣기 좀 애매하다.
<laughs>
그런 건 안 돼도 이게 이렇게 턱이 한 번씩 있어서 그냥 이쁘게 딱 가든 가꾸는 정도 쓰기는 괜찮아. 바베큐
이게 모든 롯이 이렇게 뒤에가 턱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이쪽 방향만 지금 다른 커뮤니티랑 마주보고 있는 데라서 아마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다.
먼저 현관문을 같이 가보자.
자, 우리는 저쪽을 먼저. 다른 분들 보고 있으니까 마스터룸 말고 옆에 사이드 방 먼저 한번 볼까요?
이쪽에 laundry room이 있고요.
Laundry 있고.
여기 guest room 하나.
오케이.
방 사이즈
사이즈가 아까 거기 있던 좀 큼지막한 방 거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
한 9 by 10 정도?
침대 놓고 TV 놓는데 길이상으로 문제 없을 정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이게 역시 가구가 빠지고 보니까 훨씬 더 잘 보기가 쉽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가구만. 근데 방이 몇 개짜리죠?
방이 4개인 것 같아요.
4개? 저쪽으로 가서 저쪽 방도 볼까?
Garage 문 이쪽에 현관문 옆에 있고, share하는 화장실 양쪽에.
garage는 저쪽이고 저건 다른 방이다. 하나, 둘, 셋, 넷, master room까지. 오케이.
방 사이즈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괜찮다. 얘는 뭔가 구조를 좀 잘 뺐는데? 최근에 봤던 집들 중에서 좀 구조가 뭔가 알차게 빠진 느낌이 좀 있어요. 디어홀튼이 원래 그런데요?
D.R. Horton이 시원하게 빼는, 그러니까 원래 큰 집들을 한 2600, 3000 넘는 사이즈 큰 집들을 주로 짓는 builder이기도 하고, 옵션을 진짜 최소화해서 모든 방에 pre-wire 전부 다 들어가 있고, 거실, 그리고
약간 이건 좀 웃긴데? 요거 하나 딱 있는.
이거는 내 생각에 모델하우스라서 지금 recess를 박아놓은 것 같은데 pre-wire를 해준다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다 ceiling fan을 달거나 그런 좀.
아, 그쵸. 이거는 뭐 그렇겠죠.
이렇게.
일단 방 사이즈는 좋아.
마스터 들어가 보자.
이쪽도 방 사이즈는 좋아.
안방 사이즈도 진짜 좋네요.
창문에 조금 인색했네. 근데 어차피 베가스가 창문을 많이 셔터 같은 걸 이렇게 닫고 살긴 하니까 좀 그런 게 없지 않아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ceiling fan, master bedroom에 ceiling fan하고 그다음에 living room에 ceiling fan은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상황이고,
다 포함. 오케이. 그런 건 좋다. 저것도 개당 또 한 200불씩 번데
더블 sink에 faucet도 고를 수 없이 그냥 전부 다 일체.
기본으로. 근데 나쁘지 않아요. 다 모행이에요. 다 이게 딱 조금 더 좁게 뽑았네, 이게 다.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옷장이 또 커. 아, 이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실리적인, 약간 실리를 추구하는 모델이구만.
옷장이 진짜 크다. <laughs>
좀 그런 게 있어.
보통 1층 집이 수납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그러니까 지금 얘네 모델, 이 모델이 얼마라고요?
53만 3천,
53만. 아까 2층에 그 큰 사이즈가 56만이었죠.
56만 1천. 네.
3만 차이네.
또 방에 또 그만큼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는 또
그러니까. 아니 이것도 1층인데 방이 지금 4개라서 방이 너무 많아. 방은 좋은 것 같아.
중간에 laundry room 옆에 있는 건 약간 guest room이나
그쵸. 약간 뭐 옷장이나 창고로 써도 되고, den으로 써도 되고.
오피스 같은 걸로 써야 되는, 왜냐면 화장실이 멀어.
그것도 그렇다.
총 가구 수가 어떻게 돼요, 여기는?
여기가 238가구고요.
238가구.
HOA는 monthly 39불로 들은 것 같습니다.
괜찮다. 가격
Gated community고요.
여기가 지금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저쪽에 트로피카나 그 뒤쪽에 있는 길이죠.
네, 완전히 residential area 안에 이렇게 정말 아무도 모르는 빈 땅.
하나 뒤에 있는 길. 아, 그 약간 숨어 있어.
<laughs> 사실 게이트가 없어도 이 커뮤니티를 알아야지만 찾아 들어올 수 있는 약간 그런 위치?
그렇죠, 맞아. 그런
근데 또 골목에 나가면 또 금방 레인보우 상권으로 갈 수 있고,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가 동네 타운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가 제이드입니다.
제이드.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